무서운 시대가 이렇게 빨리 올 줄 알았어? 너무 급속도야. 어느 날 갑자기 그냥 급속도로 한번 탁 바뀌더니 주르륵 내려가지. 윤석열 지지율처럼 그냥 휘루룩 다 떨어지지. 그거 같이 가는 거거든. 누가 쥐고 있느냐 권력을. 거기에 따라 다 이게 달라져 가는 거잖아. 지도자가 왜 지도자인가. 이 지도자라는 거는 앞을 봐야 되거든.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지도자가 돼야 되거든. 미래를 향해 가야 돼. 여태까지 산 거는 어떻게 살았는가. 그거는 일단 공부한 것으로 놔두고 그걸 바탕으로 딛고 나가야 되는 사람이 지도자가 돼야 되는데 뒤돌아보고 보복만 하고 쏘아대니까 윤석열은 완전히 과거로 가는 사람이지 미래를 어떻게 해야 될지 아무런 플랜도 없고 계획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대통령이 됐으니 한 나라의 지도자가 도대체 뭐 하는 짓이야. 자기가 못하면 사람이라도 제대로 쓰면 되는데 그 눈에 보이는 거라고는 자기가 알던 사람밖에 없잖아. 까짓건이지. 더 이상 추려 쓸 사람도 없으니까 오만 가지 개 범죄인들을 끌어다가 쓰는 거잖아. 범죄인들이 머리는 좀 있거든. 자기가 보기에 똘똘하게 보이거든. 요런 짓 저런 짓도 해봤고. 검사생활하면 그런 거 보이잖아. 범죄 심리가 똑같은 거라고. 그 능력으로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게 능력 위주로 뽑는다고 한 건데 능력 위주, 어떤 능력 위주? 사기치고 범죄 능력이지. 조작하는 능력 이런 거. 그러니까 김건희를 자기 부인으로 삼았겠지. 그게 다 능력이야. 다 조작 능력. 그러니까 이 정부가 어디로 갈는지 뻔히 보이지. 공금 횡령을 조심해라. 다 그, 거기에 몽땅 그 경찰들은 잘 쏘아보고 있어야 돼. 공금 횡령 말도 못하게 할 거야. 오만 가지 수법으로. 나랏돈 그냥 다 탈탈 털어낼 거라고. 돈이 어디 있어? 다 나라 돈이지. 자기네들 해먹을 건 다 나라 돈이지. 눈먼 나라 돈.
우리나라 그 정부가 너무 놀라운 게 이 지자체에다가 돈을 주잖아. 그 돈 다 안 쓰면 다음번에 예산이 주니까 그 돈을 그냥 무조건 쓴다는 거야. 포장도로 한 거를 또 파헤치고 또 하고. 어, 지금 이거 안 하면은 그 돈 날라간대. 그리고 다음 해에는 돈이 또 적게 나온대. 아이고 맙소사. 이게 무슨 나라야. 한심해. 그러면 그 돈 남은 걸로 그 지방에서 무슨 더 좋은 일에 써야지. 아이디어가 없어. 혼자 사는 노인들 화장실 고쳐주고 이런 거 하면 안 돼? 너무나 이건 말도 안 되는 정책들을 쓰고 있으니까 임미애는 진짜 시키지 않아도 <laughs> 알뜰살뜰 살림을 그렇게 잘 사는데 이 정부를 끌어가는 거는 정부 살림을 사는 거거든. 살림꾼이 해야 돼. 근데 살림꾼은커녕 술꾼이 올라갔으니 이걸 어쩔 거야. 술꾼과 김건희가 낭비벽에 남자는 다 돈으로 보이고 권력으로 보이고 이런 사람 어떻게 이런 사회가 됐냔 말이야. 그런 정부가 국민들이 낸 세금 그 돈을 가지고 이리저리 마음 놓고 마음대로 여기저기 그냥 벌써 용산 사무실부터 해가지고 돈을 얼마나 갖다 쓰고 있는 거야. 어떡하지? 빨리 막아야 되는데 어떻게 막지? 그냥 수도꼭지 틀고 쓰는 거야. 그냥 마구마구 쓰는 거야. 자기 창고지. 국가 돈이 국가 예산 마음대로 풀어 쓸 거잖아. 여기저기에다가. 자기 아는 사람들 다 그렇게 끼리끼리 다 일 주고 해가면서 눈에 뻔히 보이는 저런 짓을 그냥 대놓고 하니까 내가 그랬잖아. 담배 피던 학생이 들키면 한번 들키고 나면 내놓고 핀다고. 한번 들켰는데 뭐 이제 대놓고 할 거라고 마구. 우리는 이렇게 할 거야. 그러고 하는 거잖아 지금. 아베가 저렇게 총살을 당하면서 경고를 하고 간 거다. 우리는 그렇게 감사히 그거를 윤석열에 대한 경고로 그렇게 받아들이고 윤석열이 조금 두려워해라. 조금이 아니라 많이 두려워해라. 그리고 이제라도 방향을 좀 틀어라. 바꿔라. 안 그러면은 큰일 날 거야. 우리나라 큰일 날 거야. 이러다.